오늘은 자스민이 더 많이 피었습니다. 거의 얘는 빨리 피고 이제 빨리 져요. 또 타요. 그래서 흰색으로 변한 게 있는데 약간 연한 보라색 나오고 있는 흰색도 보였어요. 흰색도 여기에 있습니다. 잎이 빠져서 좀 아쉬운 자스민이 너무 예쁘죠? 봄만 되면은 잎이 와서 이렇게 피어요. 자스민은 잎사귀가 먼저 져요. 봄 되면은 잎이 흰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이렇게 잎사귀가 떨어져서 져도 잎사귀가 흰색으로 변하는 꽃입니다. 해마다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는 집에 화단도 없고 정말 예쁘더라고요. 어떻게 하면 또 이렇게 키웠는지 꼭 추천드립니다. 좋습니다. 꽃이 너무 예쁘죠? 거의 물만 주고 키웠는데 얘도 분갈이를 몇 년에 한 번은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자스민 나이가 한 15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15년 정도 됐는데 해마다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는 자스민에게 고마움을 느낍니다. 향기가 아주 좋은 꽃 중에 하나예요. 자스민은. 허브 종류는 이렇게 살짝 건드려도 이제 향이 나긴 하는데 얘는 그냥 향기를 풍깁니다. 한 번씩 맡아보신 분들은 아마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. 자스민 향이 특히 좋고, 그리고 치자꽃 향이 또 좋죠. 치자꽃이 있었는데 <laughs> 제가 물을 잘 못 줘가지고 지금은 없는데 치자꽃도 향이 무진장 좋습니다. 치자꽃도 한번 키워보시라고 여러분에게 강추드리면서 지금 꽃을 찍고 있는데 얘도 꽃이 오래 가진 않아요. 한 5일, 10일 안에 이제 다 피고 지고 하면서 거의 지는 것 같아요. 보름, 10일에서 보름. 그래서 피어 있을 때 열심히 봐줘야 합니다. 열심히 봐주고 예쁘다 이렇게 얘기해주고, 그리고 향기도 맡고, 그러면 꽃도 좋고 나도 좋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하얗게 변한 꽃은 곧 떨어질 거예요. 얘가 제일 먼저 핀 것 같아요. 하나만 유일하게 이제 하얀색이 됐는데, 얘는 이제 약간 옅은 보라색으로 변해서 곧 흰색이 될 거예요. 금방 핀 꽃은 이렇게 진한 보라색이에요. 진한 보라색.